여러분, 그 얼마 전에 김병준 국무총리 내정자를 발표할 때 아마 의아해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경제부총리까지야 그렇다 쳐요. 임종룡 경제부총리 내정자까지야 그렇다 쳐요. 그런데 장관급 중에 누가 발표됐습니까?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자가 발표됐잖아요. 지금 이 최순실 이 국정농단 이 사태가 국민안전처 장관을 바꿀 지금 무슨 연관 관계가 있죠? 의아해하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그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자가 이런 사람이었답니다. 선한빛 기자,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자의 이름은 박승주입니다.
네.
박승주 내정자가 이 김병준 국무총리가 본인이 말을 했었죠. 본인이 추천을 해가지고 됐다고요.
네네.
아, 그 박승주 내정자가 지난 오월 달에 있었던 일입니다.
네.
그것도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네.
이른바 구국 천제 기도회 단, 한 단체, 예, 맞습니다.
저게 해당 영상이에요?
그때 당시의 영상입니다.
네.
국가를 위한
아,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영상을 저희가 그대로 따서 지금 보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네.
여기에 한 단체 임원 자격으로 참석을 한 게 확인이 됐다라고 오늘 한 방송사의 보도로, 어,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영상 속에 지금 음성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네.
일단 보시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성을 한번 들어볼게요.
거룩하신 하느님, 부처님, 모든 신들이시여, 우리들의 간청을 들어주시옵소서. 첫째, 북한이 우리나라를 침범하려는 마음을 갖지 못하도록 막아주시옵소서.
그런데 지금 저 행사는 봤어요. 저게 행사 이름이 뭐라고요? 구국 천제 뭐, 뭐라고요?
구국 천제 기도회입니다.
구국 천제 기도회. 왜 이렇게 어려워요? 그런데 일단 저기에 참석했단 말이에요, 지금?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냥 뭐 지나가는 길에 참석했다거나 뭐 구경을 갔다거나 뭐 그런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네. 네. 아, 이, 그러면 이 기도회의 정식 멤버예요?
어, 행사를 주최한 단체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 단체의 부총재 역할을 맡았었다고 합니다.
부총재를 맡고 있어요. 네, 일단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동시에 진행위원장이었다고 하니까요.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 기사의 파문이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
네. 참, 뭐라고 봤냐, 이 방금 진짜 육, 육성 들으셨잖아요.
국가를 위한 기도 발원문.
하나님, 부처님 다 찾아요. 하나님, 부처님, 모든 신들이시여. 그런 우리들의 간청을 들어주시옵소서. 첫째, 북한이 우리나라 침범 못하게 해주, 해달라. 무서운 병마와 자연재앙으로부터 보호해달라. 셋째, 국가 지도자들이 바른 정치를 하여서 구국에 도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기도, 이른바 속된 말로 기도빨이 약한 거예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기도는 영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보니까 그 뭐 하나님도 나오고 부처님도 나오고 모든 신들이 다 나옵니다.
네. 네.
여기서 또 최태민 씨의 그림자가 지나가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어, 왜요?
그 영세교, 뭐 영생교라고도 하지만 뭐 영세교로 최근에는 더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
네. 네.
그 최태민 씨도 여러 가지 종교를 짬뽕시킨 어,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또 알려진 사실이지 않습니까?
네. 아하.
그런데 여기서도 보면 뭐 모든 신들이 등장합니다.
네. 보세요. 영세교가 이렇답니다. 사람은 원래 신이었고 현재 사람이 원래 신체로 돌아가. 아이고 복잡하고 저 밑에 보세요. 저기 사람은 하나님이 되어야만 하늘나라에 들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 본래 신으로 태어난 인간이 살아생전 신체 회복해 하나님 되어야 한다. 아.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이 구국 천제 기도회, 이게 영세교와 관련성이 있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음성들 그리고 여기서 나온 기도문들의 내용이 마치 그 최태민 씨가 예전에 어, 설파했었던 그 영세교에서 나왔던 핵심 교리들과 어, 약간 그 비슷한 부분이 일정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 부분을 언급해드렸던 겁니다.
네. 네네. 네. 네. 저 구국천제 기도회 보면 뭐 영상을 쭉 이제 저희 제작진은 다 봤는데 팔선녀가 나오고요. 화랑도가 나오고요. 그것도 염력이 있는, 그냥 보통 화랑도가 아니랍니다. 염력이 있는 화랑도들이 구국기도의 명상을 하고요. 무당들도 나오고요. 그것도 열두 명에. 자, 손 변호사님 말씀하세요.
네. 물론 뭐 무속신앙이나 이런 것들을 폄하할 생각은 없습니다. 뭐 나름의 가치가 있겠죠.
네.
하지만 지금 이제 이 시국이 어떤 상황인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대통령께서 이제 그 두 번째 대국민 사과를 하면서 언급했던 게 있습니다. 뭐 사이비 종교에 심취하지 않았다.
네.
청와대 내에서 뭐 굿하지 않았다. 라는 이야기. 평소 같으면 대통령이 공식적인 그런 그 언급에서 등장할 수 없는 단어들이 등장을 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참 충격을 받았고 또한 또 어, 이러한 내용들이 외신에까지 보도되면서 여러 가지 그런 망신스러운 상황까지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거국 중립 내각 책임 총리를 임명한다고 하면서 어, 그중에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그 했던 그런 그 인사인데 여기에 관련자가 이러한 부분에까지 관련돼 있다면은 지금 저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저런 그 의식 자체가 어떤 뭐 사이비 종교나 아니면 뭐 나쁜 일이라고 보기 어렵다 하더라도 국민들에게 참 과연 어떤 메시지를 줄 것이냐, 과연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있는 그런 적당한 그런 정말 제대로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있는 인사 중에 하나냐라는 점에 대해서 국민들이 느끼는 점은 참 한 가지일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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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선한빛 기자, 저 행사에 참석해서 박승주, 물론 당시에는 뭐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자가 아니라 저 민간인 신분이었겠지만 저기서 어떤 말을 했어요.
예.
뭐 한님과 한배웅 이런 말 한 거예요? 저 자리에서?
예, 그 고유문을 이 내정자가 읽었던 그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네. 네.
어, 한님과 한배웅 또 한배검님께서 대한민국과 한민족을 세계에 우뚝 솟는 문화 경제 대국이 되도록 이끌어 주소서라고 하면서요.
여기서 한배검이 그거라면서요. 단군, 단군을 얘기한다면서요. 단군.
예, 맞습니다.
네.
어, 천명과 소명의식을 새롭게 인식하고 또 천손 민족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발휘해서 일신강충, 성통광명, 제세이와 홍익인간의 훈요같이 이렇게 강력하고 끈끈한 사랑의 강강수월래를 부르며 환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라고 해서 이 고유문을 낭독했었습니다.
그리고 네, 말씀 중에 죄송하고요. 근데 그 박승주 장관 내정자의 그 황당무계함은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전생을 체험했다면서요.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아, 이 부분은 이 당일날 고백했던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네네.
그보다 더 앞서서 이천십삼 년도에 박승주 내정자가 아, 사랑은 위함이다라고 하는 책을 펼쳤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책 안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뭐라고 했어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러니까 책에 자기가 쓴, 자기가 썼고 자기 경험담을 얘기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명상을 하면서 마흔일곱 차례 걸쳐서 전생 체험을 했다.
네.
어, 그리고요, 지금 화면 맨 마지막 부분에 보이는 내용인데 죽으면 영혼이 메모리 칩 두 개를 가지고 하늘로 간다. 자, 더 충격적인 거는요.
네.
이 부분이 아마 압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동학농민운동의 지도자였던 전봉준 장군을 만났다.
참, 진짜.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예. 황 소장님, 우리나라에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찾아도 찾아도 매번 참 저런 분들만 찾는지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딴 분도 아니고요. 이 국민안전처 장관이 그 뭡니까? 세월호 때 우리가 이 세월호에 그 탔던 학생들을 비롯한 이 탑승객들을 제대로 구하지 못해서 그야말로 이 그 사람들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국가적 시스템이 너무나 미흡하다.
네. 네. 네.
해경도 역할을 못했고 정부의 기능들이 다 마비됐다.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안전과 관련되는 기능을 통합해서 국민안전처를 탄생시킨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런데 국민안전처의 장관은 전생체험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곤란하죠. 아니, 사십일곱 번씩 전생체험이 있으면 죽어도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안전처 장관은 정말 국민의 목 하나뿐인 한 번 사는 이 소중한 목숨을 갖다가 끝까지 구해야 되겠다. 이런 사고로 무장이 된 사람이 국민안전처 장관을 해야지.
네.
전생체험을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삶과 죽음에 대해서 초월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이런 듯한 사람이 국민안전처 장관을 한다면 국민들이 이걸 갖다 이해할 수 있겠느냐.
네.
앞으로 이제 이분이 이런 일을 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졌는데 앞으로 대형 사고가 나가지고 만약에 제때 예, 제때 만약에 구조하거나 이런 일이 안 벌어졌다면 그때는 국가가 어떤 무속국가라는 평가를 받겠습니까?
어, 지금 저 참석한 모습 나오네요, 진짜로. 네, 네, 말씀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는요, 이 지금 이 샤먼을 갖다가 정통으로 하는 무속단체들 쪽에서도 이날 행사를 갖다가 주도했던 안모라는 그 지금 저분이 좋아한다는, 저분이 감화됐다라는 그분을 인정하지 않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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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한마디로 사이비로 취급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런 어떤 지금 안 그래도 대통령이 둘러싸고 온갖 쓸데없는 의혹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마당인데요.
네,
굳이 찾다가 찾다가 또 국민안전처 장관을 전생체험을 사십일곱 번 했다는 사람을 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네.
이것이 지금 정상적인 의사결정 구조가 있는 것인가 의문스럽습니다.
김 대표님,
네.
아니 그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됐을 때도 국민안전처 직원들이 그랬대요. 저희 취재기자들 알아봤더니 허탈했대요. 아니 왜, 왜 하필 우리 부처가, 왜 하필 우리 부처가 개각이 돼야 되지? 아무 이유도 찾지 못했는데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자라는 사람이 저런 사람 마흔일곱 번이나 지구에 자기가 책에 쓴 내용이에요. 마흔일곱 번이나 자기가 다른 모습으로 지구에 온 사람이래요. 그런 사람을 장관으로 모시게 생겼어요, 지금.
네. 아니 뭐 당혹스럽기 짝이 없는데요. 뭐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뭐 개인적인 종교 체험이다라고 폄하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러나 어쨌든 시기상으로 문제가 심각하다고 봐야 될 겁니다. 지금 이 최순실 게이트가 그 아버지인 최태민 문제부터 해서 일종의 종교적인 여러 관련성들까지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하필이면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국민안전처 장관을 선임을 하면서 꼭 이런 임무를 했어야 됐을까? 지금 외신에서는 뭐 뉴욕타임즈나 여러 외신들을 보면은 샤만, 아마도 이제 무당에 의해서 휘둘렸다, 뭐 이런 표현까지 등장할 정도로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평가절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과연 이 상황에서 이런 인물을 선택하는 것이 정무적으로 옳았는지 이런 시기상의 문제가 있고요.
네.
직무상, 지금 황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안전처 장관으로서 과연 이러한 과거의 족적이 관련이 있겠는가?
네.
그다음 직위상의 문제도 있습니다.
네.
뭐 이러한 뭐 굿이라든가 이런 것 자체가 뭐 여기에서 평가를 변론으로 하고 이것이 과학이나 사실과 통계로 입증된 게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굿을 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에 정말 도움이 될 것인지, 과연 그렇다면 구한말에 그렇게 많은 굿을 했던 민비가 구한말 나라가 많은 지경까지 갔겠는가?
네. 명성황후로 좀 표현을 고치겠습니다.
예, 그래 명성황이 했던 그런 모든 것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는 이러한 것들, 이런 활동들이 과연 장관직 수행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여러 가지 좀 의문점이 드는 일들이 많습니다.
미미 말고 명성황후로, 네. 자, 앞서 그 책에 담긴 내용 씨지 좀 보여주세요. 자, 보면요. 기가 찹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글쎄요, 본인 얘기대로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을 국민안전처 장관으로 우리 국민들이 안전을 맡겨야 되는 거예요. 명상을 하면서 마흔일곱 차례 걸쳐 전생 체험했는데 전생을 체험한 것도 아니라 마흔일곱 차례나 이 땅에, 이 지구 땅에 각기 다른 모습으로 자기가 왔대요. 동학 농민운동 지도자인 전봉준 장군 만났고요. 자, 그 다음 보세요. 하늘에는 자기 영혼의 블랙박스가 있대요. 와, 표현력 대단합니다. 죽으면 영혼이 메모리칩 두 개를 가지고 하늘로 간답니다. 정말 표현, 아주 독창적 표현 많은데 저 표현 보면서요, 저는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회의에서 했던 혼이 비정상이라는 표현이 왜 떠오르죠?
아, 사실 참 저 내용 보면서도 믿기 힘든 그 이야기인 것 같아요. 물론 뭐 본인은 직접 저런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서 책까지 썼습니다만 믿기 어렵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장관으로서 이제 국무위원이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냉정하고 냉철하게 이제 그 나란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들의 눈높이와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 저런 저술까지 했을 그 인물이 과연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겠느냐라는 점에 대해서는 저 역시 그 여러 전문가님들과 같은 생각이고요.
네. 네.
또 하나가 아, 물론 김병준 내정자가 이제 추천을 해서 저렇게 발표했다고 합니다만 과연 청와대 내부에서 그 해당 인물에 대한 어떤 검증을 과연 거친 것이냐라는 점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과연 지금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되는 이 내용 자체를 청와대가 알고 발표한 것이냐, 모르고 했다는, 모르, 알고 했어도 약간의 물론 국민들의 눈높이에 문제가 있을 테고, 또 뭘, 아무도 모르고 했다고 한다면 그 역시 또한 문제를 지을 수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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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궁금합니다. 알고 한 것인지 모르고 한 것인지 정말 알고 싶습니다.
하하. 아니, 국민안전처 장관 내정 후, 후 저기 내정자를 박승주 전 내정자를 김병준 총리 내정자가 추천했다 그랬잖아요.
예.
뭐 개인적 인연으로 하는 거예요. 뭐 능력이 탁월한 거예요. 뭡니까?
저도 그게 조금 궁금한데 개인적 인연이 있긴 있죠.
있기는 밝혔어요. 그 자기가 밝혔어요.
예, 뭐 개인적 인연이라기보다는 같이 일을 했었죠.
인연은. 네. 네, 이천삼 년인가 했다 그랬잖아요.
네, 참여정부 때 뭐 장을 김병 당시 김병준, 예,
네. 네. 제가 읽어드리, 죄송합니다. 읽어드릴게요. 이천삼 년에 뭐라 그랬냐면 이천삼 년에 정부 혁신지방분권위원장을 김병준 총리 내정자가 하고 있을 때 박승주 후보자가 기획운영실장을 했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네.
네, 그러니까 이인자격이죠. 사무총장 같은 것을 맡았고 그때 뭐 꽤 깜량을 인정하고 뭐 그랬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번에 총리 지명자 신분으로 대통령한테 제청권을 행사해서 지금 박승주 장관 내정자를 정말 강력히 추천했고 그걸 박근혜 대통령이 받아들인 건지 뭔지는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 네. 네.
지금 여러분께서 얘기해오고 계신 해오고 계시는 이 부분이 종교의 자유 영역일지 어떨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저 아까 무슨 천도젠가를 했다는 게 종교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문제가 되니까 박승주 장관 내정자가 재능기부 차원에서 참여를 한 것이다라고 해명을 했대잖아요. 저는 그 해명도 참 좀 궁색하다.
네.
어떤 게 재능기부에 해당하는 것인지.
네.
그리고 <laughs>
<laughs> 표현력이 참 독창적인 것 같아요. 이분은 참.
그 상식적으로는 조금 납득하기 힘든.
네네네. 말씀하세요. 네.
물론 이제 명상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저런 게 얼마나 통하고 아 하면 어로 알아들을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마흔일곱 번 어땠고 뭐 이 메가바이트 블랙박스 이런 것들은 조금 힘들고요.
네. 네. 네.
공적인 신분의 지명, 그리고 이분이 저 행정관료로 오래 있다가 마지막 직함이 여성가족부 차관 아니었습니까?
네네네.
일국의 차관까지 지냈으면 에, 본인의 종교 또는 뭐 명상 모임 활동과 그렇지 않은 곳에서의 발언은 좀 명확히 구분할, 그러니까 공사를 좀 구분할 필요가 명확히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리고 좀 황당하게 받아들여지네요.
그러네요.
네.
참 공교롭습니다. 이 조금 있으면요. 십일월 십구일이면요. 국민안전처 두 돌 생일이에요. 그 세월호 국면에서 정말로 우리 정말 잊지 말아야 될 세월호 국면입니다. 세월호 국면 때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날 국민안전처가 생겼어요. 내일 모레면 이제 두 돌 되는 생일인데 국민안전처 직원들이 지금 느끼는 이 기분은 어떨 것 같습니까? 지금 여기 패널분들과 저 포함해서도 황당무계한데요. 일할 맛이 날까요? 여러분께 한번 생각을 맡겨보겠습니다. 자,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